함께하고 계십니다. 명작 소설 속 명장면 이수정 작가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깐요. 어디 이렇게 좋은 데 다녀오셨더라고요.
네. 평소에 프로젝트였어요.
<laughs> 네.
용서해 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여러분께는 공개는 못하겠어요.
<laughs>
왜냐하면은 제 사진이 아니니까. 하지만 굉장히 멋진 화보와 같은 사진들을 우리 이수정 작가님께서 휴가 중에 보내주셔가지고 아주 잘 감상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아름다운 나라에 다녀왔고요.
네.
아, 여행은 언제 가도.
네.
제가 간 나라는 아이슬란드인데요.
네. 네.
화산, 빙하.
네.
네, 화산, 빙하, 이렇게 뜨거움과 차가움이 공존하는 그런 나라에 다녀왔는데 자연 풍광이 모든 나라의 자연 풍광을 제가 가본 곳 얼마 안 되지만 다 눌렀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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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릅니다.
네.
누릅니다. 네, 강추드립니다.
어 너무 가고 싶네요. 저는 그 특히 보내주신 사진 중에 가장 인상이 남았던 사진은 그 말이 가르마가 이렇게 촥 달려있는, 야 여긴 말도 멋있구나.
네.
<laughs> 그랬고요.
아니 말이요.
<laughs>
막 너무 초원이 많으니까 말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말들이 너무 뚱뚱해요.
네. 네.
그런데 우리 차를 보고 이렇게 다가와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서 찍었는데 포즈를 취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니깐요.
머리를 이렇게 가르마.
그러니깐요. 그 사진 너무 인상 깊었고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인어공주 사진을 하나 보내주셨잖아요.
인어공주. <laughs> 저 말씀, 예, 예, 예.
<laughs> 네. <laughs> 이 사진이 네.
<laughs> 좀 늙은 인어공주였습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저도 힐링을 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여행에 관한 이야기는 직접 다녀오지 않아도 듣기만 해도 상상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자, 오늘 우리 또 그 상상력을 발휘해서 소설 속으로 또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여기 또 이주연 씨 옆으로 보이는데요. 황금 같은 마음씨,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네. 네. 아.
오늘은 2위 보겠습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그 꼬마 제제, 5살이지만 우리나라 나이로는, 한국 나이로는 아마 6살 되지 않을까 하고요.
네네네.
아버지, 형, 형과 누나들이 좀 있어요.
네.
누나는 둘씩이나 되고 형도 둘인데 그렇게 때리고 매질을 합니다.
음흠. 네. 네네.
네, 말썽도 좀 피워요. 호기심이 많아서.
네.
그런데 그 와중에 그래도 제제에게는 친절한 동네 사람들도 가끔 있고요.
음. 네.
또 선생님이 계세요. 학교 선생님.
음흠.
네. 우리 이 명장면 오늘의 2위는 이 선생님에 관한 것인데요.
네.
우리 선생님은 학교에 먹을 것도 싸오지 못하는 제제에게 생크림 빵을 사 먹으라고 돈을 주십니다.
네. 아.
아, 이주연 씨, 우리 때는 그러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한데 어린 시절에 좀 가난해서 도시락을 싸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네네네.
네, 이주연 씨는 아니죠.
세대가.
저는 근데 모르겠어요.
네.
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예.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을 수도 있죠.
예.
그죠? 예.
네네.
이 소설이 특히 한국에서 반응이 뜨거웠거든요. 그 어떤 나라보다.
네네. 네.
그 이유는 이 소설 배경이 우리 70년, 60년, 70년, 뭐 80년 초기까지도 아주 상황이 닮아 있대요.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네.
그 시절 선생님도 도시락을 싸오시고 그것도 나눠주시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음. 네.
자, 오늘 마음씨 착한 우리 선생님하고 제제 이야기를 따라가 볼 텐데요.
음. 네.
전의 목소리 이주연 씨, 우리 귀여운 제제를 맡아주시고요.
아. 네. 네.
제가 선생님을 맡겠습니다.
네.
네, 자, 시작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제제, 네가 남의 집 정원에서 꽃을 꺾었다고 들었어. 왜 그런 짓을 했니?
그게 거기는 꽃이 엄청 많아서 표시도 나지 않아요.
제제, 그래도 도둑질은 안 돼.
선생님 꽃병만 늘 비어 있어서요. 선생님은 빵을 사라고 제게 돈을 주시잖아요.
매일 주고 싶지만 네가 사라져버려서 못 그러지.
전 매일 받을 수가 없어요.
아니 왜?
도르틸라 때문에요. 그 애는 저보다 더 가난해요. 피부가 까매서 아이들이 같이 놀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돈으로 빵을 사서 걔하고 나눠 먹었어요.
정말 착하구나, 제제. 나랑 약속 하나 하겠니? 앞으로 꽃은 가져오지 말거라.
하지만 선생님 꽃병은요, 늘 비어 있어야 해요?
내 꽃병은 결코 비어있지 않을 거야. 난 이 꽃병을 볼 때마다 가장 아름다운 꽃을 보게 될 거야. 이 세상에서 제일 마음씨 고운 나의 학생이 가져다 준 꽃 말이야.
알겠어요, 선생님.
이제 가봐라. 황금 같은 마음씨를 가진 아이야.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걸 제가 스크립트를 만드느라고 옮겨 적는데도 눈물이 났어요.
네.
그런데
황금 같은 마음씨라는 표현이 저는 굉장히 와닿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주연 씨하고 이렇게 생생하게 읽으니까 눈에 눈물이 촉촉히 고이는 것 같은데요.
네. 아하. 네네.
이 제제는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자기보다 더 힘든 아이를 봤던 겁니다.
음음.
그 친구, 네네.
아, 5살 아이가. 예.
자, 제가 이주연 씨께 부탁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이 코너가 끝나면 혹시 양희은 씨의 꽃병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신청하고 싶어요.
아. 신청곡으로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거기 보시면요. 그 노래 참 좋은데 가사가 어떻게 일부러 이렇게 OST로 만들었을까요?
네. 네. 음.
혹시? 그 가사에 이런 문구가 있어요.
어.
이런 노랫말이 있는데 우리 마음이 꽃으로 피어난다면 바로 너겠구나.
네네. 네. 음. 아.
온종일 턱을 괴고 바라보게 한 너 닮은 꽃병.
음음. 아.
아니, 지금 제제의 선생님과의 꽃병, 선생님의 꽃병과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그죠?
네네네.
그리고 이주연 씨, 우리 어린 왕자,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거기서 또 장미꽃, 꽃 한 송이 기억나고, 이렇게 소설을 읽다 보면 음악도 연결이 되고요.
맞아요. 네. 음. 네.
영화도 연결이 되고 또 다른 책도 연결이 되는 이렇게 확장 독서가 가능합니다.
네. 네. 아.
네네. 오늘 이 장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다들 느끼셨겠지만 이 제재는 자기가 힘든데 더 힘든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 즉 황금 같은 마음씨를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런데 이 소설이니까 허구의 세상인데요.
네.
브라질에 이런 아이들이 있었죠. 당연히 있었어요.
음음. 네네.
제재는 허구 속의 아이가 아닙니다.
네.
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하는 아이고요. 곧 우리 시기 어느 때 우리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주연 씨, 저 또 모든 청취자분들, 우리 안에 이 제재가 있을지 몰라요.
네.
그렇다면 우리 마음속에도 이 황금 같은 마음씨가 들어있을 겁니다.
아.
자, 오늘 그걸 한번 찾아서 꺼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나보다 더 힘들고 지금 우리 힘들고 고민되고 그런 속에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음음. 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가 가진 걸 그나마 나눠주는 마음.
네.
그렇다면 그게 세상을 황금처럼 밝히는 꽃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네, 오늘 여기까지였어요.
네네. 와.
촉촉하지 않나요?
네. 아니 정말 이 5살 아이가 나보다 더 힘든 아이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정말 많은 깨달음을 얻네요.
네, 황금일 수밖에 없죠.
네. 네네.
황금이죠. 다이아몬드 할까요?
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도 괜찮죠.
<laughs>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 되겠네요. 네.
정말 소중한 마음입니다. 고귀한 마음입니다.
네네. 맞아요.
네.
우리 주변에도 정말 힘든 사람이 많은데 우리는 항상 우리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나보다 쪼끔 더 힘든 사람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를 한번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럴 때 우리가 그런 캠페인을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이런 아름다운 소설 속에서 그런 마음을 한번 찾아보는 거, 이게 소설의 어떤 효용 가치가 아닐까 하고요.
네. 네. 네네네.
이제 우리 모두를 나누는, 모든 마음을 나누는 추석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이럴 때 나눌 것조차 없는 우리 이웃들 한번 생각해보는 황금 같은 마음씨 발휘해 보시면 어떨까요?
음. 네. 아유, 알겠습니다. 황금 같은 마음씨를 여러분 마음속에서 꺼내십시오.
네. 네. <laughs> 네.
꺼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더 이 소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 어떻게 좀 작가님과 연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카카오톡 오픈챗에서 소설 카페 치시면 저와 1대1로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소설에 관해서 어떤 이야기든 환영합니다. 네, 찾아주시면 네, 응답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수정 작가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그 두 번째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황금, 황금 마음씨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나는 없는데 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잘 꺼내가지고 닦아보세요. 황금색으로 빛나는 마음씨가 있을 겁니다. 그 마음씨를 조금 여기저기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수정 작가님이 신청하신 노래 양희은의 꽃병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나나요?